안녕하세요, 와우피씨입니다. 중고 컴퓨터 한 대가 들어와서 간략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엠디 컴퓨터를 새로 장만을 하셨다고 저희한테 중고 컴퓨터를 매각하러 오셨습니다. 케이스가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. 상단은 이렇게 생겼고요. 케이스 제조사 이름이 엔코어, 그리고 케이스 모델명은 지 이구공, 케이스의 옆모습이고요. 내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컴퓨터 내부 모습이고요. 여기 보시면 이 씨피유 타워 쿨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쿨러가 조금 기울어져 있어요. 이쪽 왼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는데 아마 조립할 때 뭔가가 잘못 조립을 했는지 휘어져 있는 상태에서 조립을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타워 쿨러가 왼쪽으로 조금 휘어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상태에서 아무 문제 없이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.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지에이 에이치 일칠공, 메인보드가 싸구려 보드는 아닙니다. 괜찮은 보드예요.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지티엑스 천칠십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 지지대를 받치지 않아 가지고 이게 내려와 있어요. 무거워서. 만약에 이 상태에서 계속 사용하시게 되면 그래픽카드 지피유 쪽이 손상이 됩니다. 그리고 그래픽카드 보드가 휘어져요. 휘어지면 아무래도 고장 위험성이 많아지겠죠. 이 컴퓨터는 직접 조립을 하신 건지 아니면 업체에서 조립을 하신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, 만약에 컴퓨터를 조립을 하실 때 그래픽카드가 아래쪽으로 치우쳐져 있으면 나무젓가락이라도 하나 지지해 주시면 그래픽이 밑으로 처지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. 그리고 고장 위험성이 아주 적어져요. 저는 우선은 임시적으로 이렇게 해놨고요. 나중에는 이 철판이 아닌 다른 걸로 깔끔하게 지지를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컴퓨터의 사양은 육 세대 i seven 육칠공공, 메모리는 팔 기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에이치 일칠공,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제트스트림 지티엑스 천칠십 팔 기가 제품이에요. 케이스가 아주 멋있긴 한데 엄청나게 큽니다. 이 컴퓨터가 중고장터에서 개인간 거래되는 금액이 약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사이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. 보니까 급매로 파시는 분이 한 오십, 오십오 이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비싸게 파시는 분이 약 한 칠십만 원, 칠십만 원이면 좀 비싼 듯, 비싼 듯 합니다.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약 한 오십오만 원, 한 육십만 원 그 사이에 구매하시면 적정한 금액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참고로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고장터에서 거래하실 때 상태 유무 꼭 체크를 하시고요. 판매자의 물건이 정확하게 맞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이 컴퓨터로 하실 수 있는 게임은 웬만한 거는 다 구동이 아주 잘 돌아갈 것 같고요. 오버워치 아주 우습게 돌아갈 거고, 롤 아주 우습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배틀그라운드로 하신다고 하면 국민 옵션 이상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이 정도 사양이면 아주 훌륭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웬만한 게임은 다 무리 없이 구동이 잘 됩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하게 정비를 해서 상품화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